내가 너한테 10,000원을 왜 쏘냐? 네가 예쁘냐?
응, 어쩔 어쩔 저쩔 TV 저쩔 TV 어쩌라고 어쩔 레미 저쩔 저쩔 레미 어쩔 냉장고.
오늘은 뭐 먹나요?
안녕, 유튜브 구독해.
여시나 먹으세요. 지각 얼마 하지도 않았잖아. 지들은 뭐 지각 안 해본 척을 해.
손톱에 때 껴있어요. 어후 지저분해.
없는데? 나 엄청 손톱 엄청 깨끗해. 코딱지나 먹어라!
일찍 자야 되는데 1,000원 펀치로 뽀구미님 패는 게 재밌어서 끊을 수가 없어요.
아니야, 1,000원 펀치 말고 10,000원 펀치 어때?
내가 너한테 10,000원을 왜 쏘냐? 네가 예쁘냐?
응.
섹시하냐? 귀엽냐? 착하냐? 맨날 소리 지르고 트름하고 이상한 춤추고
하이 윤결교모.
응?
애교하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.
응, 아니야? 응, 네 얼굴? 응, 네 미래 딸 뽀구미? 응, 어쩔 어쩔 저쩔 TV 저쩔 TV 어쩌라고 어쩔 레미 저쩔 저쩔 레미 어쩔 냉장고?
오늘은 뭐 먹나요?
니 미래 딸 뽀꾸미는 심했다.
아, 그래, 내가 시부레 진짜 심한 말을 했다. 어. 내가 진짜 천하에 죽임당할 말을 했어, 내가 진짜.
어쩔 목주름.
우리 구미샤 청년명 때부터
어떤 시키냐?
리라쿠마 밥 좀 먹여줘요.
봤는데 감개무량하샤.
왜 이렇게
저 근데 감개무량이 뭔 말이에요? 말 좀 어려운 거 좀 쓰지 말라 했다, 1년 전부터. 아이, 물음표 치지 말고 알려주면 되잖아. 뭐 너네들 그렇게 많이 알아? 이걸 모른다고 이러고 있네. 니들도 모르잖아. 너네들도 모르는데 나한테 뭐라 그래요. 1800명인데 1800명이 이거 감개무량이라는 뜻 다 알아? 다 알아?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알아? 어? 모르면서 지들도 모르면서 여기 초딩 엄청 많은 거 다 알거든? 초딩인데 다 이 말을 다 안다고? 니들이 알고 있는 게 지금 비정상이지.
뽀구미 바보 스트리머 조만간 검색어 공개되어 논란 예정.
아니 좀 알려주지. 맨날 놀리기만 하고 씨.
입냄새 나요.
안나 이 <laughs> 맨날 닦고 맨날 씻어. 나 오늘도 샤워하고 어제도 샤워했어. 냄새 안 나요. 왜 맨날 나보고 냄새 난대. 얘들아, 나 오늘 근데 결심한 게 있어. 오늘 내가 진짜 결심하고 다이어트 했어. 그리고 오늘 운동하고 오늘 가져온 거 뭔 줄 알아? 샐러드. 안 궁금해 돈에 낙혀? 저런 예의 좀 차려라! 이응 하나만 치지 마라. 예의 없게. 언니, 누나가 지금 물어보는데 이응 이러고 있어. 이 초등학생 자식들이. 시끄러워, 시끄러워. 개 시끄러워. 아, 시끄러워.
혼자 몰래 뽀구미님 방송 보다가 어머니가 들어오셔서 급하게 야동을 틀었습니다.
아, 진짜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라. 그게 뭔 말이야. 붙이면 되지.
뽀구미야 다이어트 성공하면 20 준다.
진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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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? 아니, 나 이번엔 진짜로 다이어트 할 거야. 아. 응?
아니 샤방팅 여자가 저 옷을 입었는데 모델이 곰탱이가 평평해. 구미야 다리털 다 뽑아줘.
야, 아니야! 야, 얼마나 볼륨감이 있어, 지금!
어?
뭐야 이거는? 아 진짜 이상한 것 좀 만들지 말라고. 아니 무슨 휴방을 하고 오면 자꾸 새로운 게 생겨. 아 잠시 광고 좀 할게. 아, 광고 좀 할게요. 잠시 광고. 요즘에는 팝콘보다 오징어 버터구이가 더 맛있대. 영화관에서 파는 오징어 버터구이랑 맛이 똑같대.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손잡고 영화관 가잖아. 영화관 가면은 맞다 너네 없지. 죄송해요. 너네들 술 마실 때 있잖아. 치맥 요런 거 많이 하지. 근데 치킨은 뭔가 헤비한 거 같을 때 한 봉다리 해서 먹으면은 아주 좋을 것 같은데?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먹어볼까? 그냥 먹는 거 아니고 냉동식품인데 이거를 1분 30초 전자레인지에 조리를 하면은 일단 1분 30초 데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이게 몸통이랑 다리가 다 있다고 하더라고. 이거 냄새는 근데 진짜 좋아. 허니버터 냄새 나는데? 아. 그 영화관에서 먹는 맛이랑 똑같은 것 같아.
맛있는 척 하는 거 아닌가요?
맛있다고 들어! 야, 오징어에다가 이거 허니버터 이거 하면 당연히 맛있지!
NG 가져가겠습니다.
맛있어! 좀 사주세요! 좀 사면 되잖아! 그리고 집에서 영화나 드라마 볼 때 먹으면 몰라! 그냥 좀 사! 그냥! 아니 그냥 사면 되잖아! 맛있잖아! 내가 지금 맛있다고 하잖아! 나 믿고 사보라니까! 어? 맛있어요! 진짜 맛있어! 진짜 다 걸고 맛있어! 나 이거 한 그릇 싹 비웠네? 오징어 버터구이를 영화관이 아닌 집에서 먹을 수 있다? 어머, 진짜 맛있겠다. 이건 바로 사야 돼!
오늘 옷 시골의 부모님이 쇼핑 좀 해주려고 내복만 입히고 초단했다는 키키키키.
오늘도 참 초딩 같고 귀엽고 그렇네. 진심 선물 보내고 싶은데 정말 필요한 게 있다면 말해주렴.
진짜 필요한 거? 잠옷 사주세요. 잠옷인데 너무 막 약간 어른스러운 거 말고 좀 귀여운 거 위주로 사주세요. 귀여운 거. 나 내복 같은 거 좀 좋아하거든. 약간 시골 느낌 나는 내복 좋아해. 아니, 너네들이 허구한 날 화나게 하니까 화나지 그냥.
옷 가져가셨? 아니면 조카 옷 사줄 때 사줘보겠어. 참고로 조카 6살임.
구미개야 초등학생 거 뺏어.
뺏어온 건 아니고 가지고 왔는데요. 내가 오늘 가방을 사고 싶어가지고 예쁜 가방 진열돼 있는 데를 들어갔다? 근데 들어갔는데 거기가 어린이 용품을 파는 곳이더라고요. 근데 일단은 들어갔어. 들어가가지고 아 뭐 사지? 이러고 이렇게 내가 들추면서 막 보고 있으니까 직원 아줌마가 와가지고 아 그거 선물하려고요? 학생이 몇 학년이에요? 이래. 그래서 저학년이에요.
근데 내가 나랑 이게 사이즈가 맞는지 내가 매봐야 되는데 내가 맨다고 하면은 뭔가 진짜 미친년 취급할 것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매보지도 못하고 일단 예뻐서 가지고 왔거든? 짜자잔! 귀엽지? 결론이 뭐야가 뭔 소리야! 꼭 결론이 기승전결이 있어야 돼? 그냥 내가 이런 일이 있었다! 그냥 들으면 되잖아!
왕도 너나 가방도 사다니 세상도 발전했네.
근데 가방 어때? 잘 어울려? 연예인 한번 해줘야겠는데? 아, 섹시하잖아. 나랑 좀 근데 그만 쳐라. 아, 근데 이거 뭔가 너무 내복 같죠? 아, 안 되겠다. 공지에다가 주름합을 합방 있다고 했잖아, 이체. 주름합을 한다고 주름합을 뭔지 몰라? 너네 친구들이랑 안 놀아봤냐? 투수들 왕따 취급한다고? 아, 그래요? 제가 왕따 취급해서 죄송합니다. 라고 할 줄 알았냐? <laughs>